欢迎来到沪江网校韩语课堂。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라예요. 오늘 문법 수업에 오신 걸 환영해요. 이번 단원의 주제는 무엇이었죠? 네, 바로 가족의 변화죠. 요즘 가족은 전통의 가족과 많이 달라졌어요. 그쵸? 그럼 어떻게 다를까요? 이러한 새로운 형태는 왜 생겨났을까요? 이번 수업 시간에는 그 표현법에 관해 공부를 한번 해보겠어요. 그럼 먼저 본문을 보겠습니다. 선생님이 먼저 읽어드릴게요. 만세! 드디어 오늘 독립을 한다. 그동안 집에서 직장까지 너무 멀어서 고생하다가 직장 근처에 원룸을 얻어 혼자 생활을 하기로 한 거다. 엄마한테는 결혼하라는 잔소리가 지겨워서 나간다고 했지만 집이 싫어서 나온다기보다는 오고 가는 길에 버리는 시간이 너무 아깝고 몸도 고됐기 때문이다. 그런데 막상 독립을 하겠다고 생각을 하니 이것저것 걱정되는 게 한두 가지가 아니다. 빨래나 청소는 세탁기와 진공청소기가 한다 치고 음식은 어떻게 하지? 집에서 다 해먹자니 귀찮고 끼니마다 사 먹자니 돈이 많이 들 것 같고 해서 밥만 짓고 일단 김치랑 밑반찬들은 집에서 가져다가 먹기로 했다. 처음 해보는 솔로 생활 잘할 수 있을까? 자, 여러분 잘 들으셨나요? 본문에서는 독립하게 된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럼 독립을 한 이유가 뭘까요? 네, 엄마한테는 결혼하라는 잔소리가 지겨워서 나간다고 했지만 집이 싫어서 나온다기보다는 오고 가는 길에 버리는 시간이 너무 아깝고 몸도 고됐기 때문이라고 했죠? 네, 맞아요. 저도 독립생활을 해봐서 잘 아는데요. 처음에는 마냥 좋기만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점점 더 외롭고 가족들이 그리워지더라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혼자 살면 밥을 잘 못 먹는다는 거예요. 본문에서도 이런 문제에 대해서 얘기를 했죠? 어떻게 얘기했나요? 집에서 다 해 먹자니 귀찮고 끼니마다 사 먹자니 돈이 많이 들 것 같고 해서 밥만 짓고 일단 김치랑 밑반찬들은 집에서 가져다가 먹는다고 했죠? 네, 혼자 살면 음식을 먹는 시간보다 만드는 시간이 훨씬 더 길어요. 그래서 아예 안 하는 거죠. 이렇게 생활 속에서는 이러기도 저러기도 애매한 상황들이 많이 있죠. 자, 그럼 이번 수업 시간에는 이러한 문법 표현에 대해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니은, 는, 다기보다는, 다기보다는, 이라기보다는, 라기보다는 이 문법들에 대해서 볼게요. 앞의 내용이라고 말하느니 차라리 뒤의 내용으로 표현하는 것이 더 낫다는 뜻이에요. 它表示与其说什么，还不如说什么。 자, 그럼 예문을 보겠습니다. 이 집은 좁다기보다는 내부 구조가 안 좋다고 봐. 여기에서 구조가 안 좋다, 格局不好的意思。 다고 보다, 认为、觉得的意思，是个间接引语表达。这句话的中文意思是说，我觉得这个房子与其说窄，还不如说内部格局不好。 다음 예문 볼게요. 글쎄, 그 가수는 예쁘다기보다는 귀엽고 깜찍하지. 자, 여기에서 깜찍하다, 娇小玲珑的意思。那这句话的中文意思是说，那个歌手与其说漂亮，还不如说可爱，并且娇小玲珑。 자, 다음 예문 볼게요. 아침마다 그 집 샌드위치를 먹는 건 맛이 있어서라기보다 시간이 없어서라고 보는 게 맞지. 여기에 있어서, 없어서는 아, 어, 여서를 붙여서 원인을 나타내는 거예요. 이때 뒤에 라기보다는 와야 합니다. 那这句话的中文意思是说，每天早上吃那家的三明治，与其说因为味道好，还不如说因为没时间才对。 다음 예문 볼게요. 늘 내 곁에 있어주는 영수는 친구라기보다는 가족에 가깝다. 여기에서 곁에 있어주다, 陪在身边的意思。 가족에 가깝다, 表示亲密程度更接近家人。那这句话的中文意思是说，一直陪在我身边的英秀，与其说是朋友，还不如说更接近家人。 자, 그럼 이 문법이 어떤 문법 기능을 갖고 있는지 같이 볼까요? 자, 먼저 니은, 는, 다기보다는 보겠습니다. 它接到动词词干的后面。 자, 예문 볼게요. 내가 더 집착을 한다기보다는 곁에 있을 때 잘해주고 싶어서 그래. 집착을 하다, 执着。这句话的中文意思是说，与其说我更加执着，倒不如说我想在你身边的时候对你好，才这样。두 번째 예문 볼게요. 꼭 그렇다고 단정 짓는다기보다는 그럴 가능성이 크다는 거지. 단정을 짓다, 做出判断、断定的意思。这句话的中文意思是说，与其说断定绝对是那样，还不如说那样的可能性比较大。
자, 다음은 다기보다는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다기보다는 형용사나 있다, 없다, 앗, 엇, 엿, 겟 뒤에 쓰이는 문법이에요. 그럼 바로 예문을 볼게요. 전 남친이 결혼했다는 소식을 듣고 씁쓸하다기보다는 놀랐어. 씁쓸하다, 苦涩,难过的意思。这句话的中文意思是说，听到前男友结婚了，与其说难过，还不如说吓了一跳。 두 번째 예문 볼게요. 그때 그 시절에는 사랑했다기보다는 단순히 호기심이었지. 与其说那个时候爱过，还不如说是单纯的好奇心。 자, 다음 예문 볼게요. 여자들은 명품 가방을 꼭 갖겠다기보다는 남자한테 사랑을 확인해보고 싶은 거야. 与其说女人们一定要得到名牌包，还不如说他们是想确认一下男人的爱。好的，这个语法我们来看一下，当它接到名词或者是名词形后面的时候的情况。이라기보다는 我们看一下例句。 이번 일은 위기라기보다는 오히려 기회가 될 수도 있어요. 这事与其说是危机，还不如说反而会是个机会。 다음 예문 볼게요. 그분은 선생님이라기보다는 아티스트에 더 가까워요. 那个人与其说是老师，还不如说更接近艺术家。 자, 여러분 어때요? 이 문법에 대해서 잘 아셨나요? 자, 그럼 계속해서 아까 본문에 나왔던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할 때 쓰는 문법 표현을 한번 볼게요. 자니, 려고 하니의 뜻이에요. 보통 자니, 고, 자니, 고 해서의 형태로 쓰여 앞 상황의 여러 가지 이유로 해서 고민하고 있을 때 쓰는 표현이에요. 자, 같이 예문 볼게요. 유행이 지난 옷은 버리자니 아깝고 갖고 있자니 귀찮고 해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여기에서 유행이 지나다, 过时的意思。这句话的中文意思是说，过时的衣服扔吧，觉得可惜；自己留着吧，又觉得麻烦，不知道该怎么办。 자, 두 번째 예문 볼게요. 학교까지 걸어가자니 좀 멀고 버스를 타자니 좀 도는 것 같고 해서 생각 중이야.
여기에서 돌다加는之后有一个리을不规则变化，所以리을就会脱落掉，变成도는，是绕、转的意思。那这句话的中文意思是说，走路去学校吧，觉得远；坐公交又觉得有点绕，所以正在苦恼呢。 자, 다음 예문 보겠습니다. 항상 날 귀찮게 하는 사무실 동료가 있는데 화를 내자니 미안하고 부탁을 다 들어주자니 내 일을 못할 것 같아서 걱정이야. 여기에서 부탁을 들어주다, 答应请求的意思。那这句话的中文意思是说，有个总是麻烦我的同事，跟他发火吧，觉得不好意思；都答应他的请求吧，又担心做不了自己的事。다음 예문 보겠습니다. 집 근처에 단골 포장마차가 있는데 저녁까지 먹고 귀가할 때는 들어가서 뭘 먹자니 배가 너무 부르고 그냥 지나치자니 서운할 것 같고 해서 가끔 그 앞을 지나가기가 부담스러울 때가 있어. 여기에서 단골, 常来往的地方或者常客的意思。서운하다，不是滋味的意思。那这段话的中文意思是说，家附近有个常去的帐篷小店，吃完晚饭回家的时候进去吃点什么吧，觉得很饱；就这么经过吧，觉得不是滋味，所以有时候经过那前面会感到负担。 자, 그럼 자니, 고, 자니, 고 해서 같이 볼까요? 表示主语打算进行某些动作，而执行那些动作会产生相应的结果。那些结果则是后半句所说情况的原因或理由。 자, 예문 보겠습니다. 썸이란 내가 갖자니 시시하고 남에게 주자니 아깝고 해서 어장관리를 하는 것이다. 썸, 暧昧， 시시하다, 没意思、没劲的意思。 어장관리, 渔场管理，在这里指留备胎。暧昧就是我留着吧，觉得没意思；给别人吧，又觉得可惜，所以就留着做备胎的意思。这样的情况，我们也可以说成鸡肋食之无味，弃之可惜。 자, 다음 예문 볼게요. 여자들은 먼저 전화하자니 자존심 상하고 연락을 기다리자니 답답하고 해서 힘들어한다. 女人们觉得先联系吧，伤自尊；等联络吧，又焦急，所以觉得累。 자, 여러분 이제 이 두 문법을 다 이해하셨나요?
자, 그러면 다시 본문을 보겠습니다. 만세! 드디어 오늘 독립을 한다. 그동안 집에서 직장까지 너무 멀어서 고생하다가 직장 근처에 원룸을 얻어 혼자 생활을 하기로 한 거다. 엄마한테는 결혼하라는 잔소리가 지겨워서 나간다고 했지만 집이 싫어서 나온다기보다는 오고 가는 길에 버리는 시간이 너무 아깝고 몸도 고됐기 때문이다. 자, 여기에서 드디어 终于的意思, 지겹다, 厌烦的意思, 고되다, 累,吃力,艰苦的意思, 몸이 고되다, 身体累的意思。那这段话的中文大意是说，万岁，今天终于独立了。这期间从家到公司太远，一直受累，决定在工作单位附近找一个单间自己生活。跟妈妈说是因为厌烦催婚，所以搬出去。但是与其说讨厌家里，还不如说是因为把时间浪费在来回的路上太不值得，身体又累的缘故。 자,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그런데 막상 독립을 하겠다고 생각을 하니 이것저것 걱정되는 게 한두 가지가 아니다. 빨래나 청소는 세탁기와 진공청소기가 한다 치고 음식은 어떻게 하지? 집에서 다 해먹자니 귀찮고 끼니마다 사 먹자니 돈이 많이 들 것 같고 해서 밥만 짓고 일단 김치랑 밑반찬들은 집에서 가져다가 먹기로 했다. 처음 해보는 솔로 생활 잘할 수 있을까? 여기에서 밑반찬, 小菜的意思. 솔로, 单身,独自的意思. 자, 여기에서 니은 는다 치고 보겠습니다. 它表示即便认可前句内容，后句也会询问要怎么做或者提出看法。 예문 볼게요. 저녁은 있는 대로 먹는다 치고 내일 아침은 어떡할까? 就算晚饭有什么吃什么，那么明天早饭呢？ 두 번째 예문 볼게요. 돈은 그렇다 치고 다시 돌아오지 않는 시간이 정말 아깝다. 钱就那样算了，那一去不复返的时间真的很可惜。那这段话的中文大意是说，但是一想到真的要独立生活了，这个那个担心的事情不止一两件。洗衣服或清扫，就算可以用洗衣机和真空吸尘器，那么吃的东西怎么办呢？在家里做着吃吧，觉得很麻烦；每顿都买来吃吧，又觉得花太多钱。所以我决定只做饭，先从家里拿点泡菜和小菜吃。第一次尝试的独自生活，我是否可以做好呢？
자, 이제 본문의 내용도 다 이해하셨죠? 그럼 다음 연습 문제를 한번 해볼까요? 1번. 다음을 연결하고 보기와 같이 이야기해 봅시다. 자, 연결하는 문제네요. 이런 문제는 어떻게 한다고 했죠? 네, 먼저 읽어봐야겠죠? 먼저 보기 볼게요. 대가족은 식구가 많아서 싫다. 사생활을 보장받을 수 없어서 싫다를 연결했네요. 자, 그럼 이 두 문장 사이에는 어떤 관계가 있을까요? 보기에서 보시면 대가족은 식구가 많아서 싫다기보다는 사생활을 보장받을 수 없어서 싫다라고 했네요. 아, 이 두 문장은 앞의 내용보다는 뒤의 내용이 더 낫다라는 뜻으로 표현했네요. 자, 이제 어떻게 연결하는지 아시겠죠? 네, 한번 연결해 보시고 한 문장으로 만들어 보세요. 두 번째 볼게요. 나는 독신주의자이다. 어떤 거랑 연결했어요? 네, 아직 천생연분을 못 만났을 뿐이다. 자, 한 문장으로 만들어 볼게요. 나는 독신주의자라기보다는 아직 천생연분을 못 만났을 뿐이다. 여기에서 독신주의자, 单身主义者的意思。 천생연분, 天作之合，天生姻缘的意思。这句话的意思是说，与其说我是个单身主义者，还不如说我只是还没有遇到有缘人。 자, 계속해서 다음 볼게요. 나는 부모님과 같이 살지만 모시고 산다. 어떤 것과 연결했어요? 네, 얹혀 산다고 하는 편이 옳을 것 같다. 한 문장으로 만들어 볼게요. 나는 부모님과 같이 살지만 모시고 산다기보다는 얹혀 산다고 하는 편이 옳을 것 같다. 여기에서 모시다, 侍奉的意思。 얹혀 살다, 寄居的意思。那这句话的中文意思是说，虽然说我和父母一起生活，但与其说我侍奉父母，还不如说寄居更准确。
자, 다음 볼게요. 우리 집의 저녁 식사 시간은 단순히 밥을 먹는다. 어떤 것과 연결했어요? 네, 같이 어울려 즐기는 시간이다. 한 문장으로 만들어 볼게요. 우리 집의 저녁 식사 시간은 단순히 밥을 먹는다기보다는 같이 어울려 즐기는 시간이다. 여기에서 단순히 单纯的的意思， 어울리다 融洽的意思。这句话的中文意思是说，我们家晚餐时间与其说是单纯的吃饭，还不如说是一起融洽着享受的时间。 다음 볼게요. 친구네 강아지는 키우다. 저는 모시고 산다고 하는 게 맞을 것이다 하고 연결했어요. 한 문장으로 만들면 친구네 강아지는 키운다기보다는 모시고 산다고 하는 게 맞을 것이다. 这句话的中文意思是说，朋友家的小狗与其说是养它，还不如说是侍奉它更准确。 자, 여러분들도 다 이렇게 쓰셨죠? 그럼 계속해서 2번 연습 문제 볼게요. 빈칸을 채우고 보기와 같이 이야기해 봅시다. 먼저 칸을 볼게요. 선택 1, 선택 1의 문제점. 선택 2, 선택 2의 문제점. 그리고 고민이 있죠? 자, 그럼 첫 번째 줄 보겠습니다. 선택 1은 차를 사다죠? 그럼 이런 선택의 문제점은 뭘까요? 네, 유지비가 많이 든다죠? 다음 두 번째 선택 볼게요. 걸어서 다니다. 그럼 걸어서 다니면 또 어떤 문제점이 있을까요? 네, 너무 힘들다라고 썼네요. 그리고 맨 마지막은 선택 1과 선택 2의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라고 썼네요. 보기를 볼게요. 차를 사자니 유지비가 많이 들고 걸어서 다니자니 너무 힘들고 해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자, 자니 고, 자니 고 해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라고 연결을 했네요. 그럼 여러분들도 한번 이렇게 표를 채우고 연결해 보세요.
연결을 다 하셨어요? 그럼 같이 볼까요? 먼저 선택 1. 계속 사귀다. 그럼 선택 2는 뭘까요? 네, 그렇죠? 계속 안 사귀면 헤어지는 거겠죠? 자, 그럼 계속 사귀면 어떤 문제점이 있을까요? 예전 같은 애정은 없는 거죠? 그럼 헤어지면 또 어떤 문제점이 있을까요? 네, 미련이 남죠? 그래서 미련이 남는다라고 쓰셔야 돼요. 자, 그럼 한 문장으로 만들어 볼게요. 계속 사귀자니 예전 같은 애정은 없고 헤어지자니 미련이 남고 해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자, 여기에서 애정이 없다, 没有爱情的意思. 미련이 남다, 留恋的意思。那这句话的中文意思是说，一直交往下去吧，没有像当初的那种爱情；分手吧，又会留恋，所以不知道该怎么办。 자, 다음 선택을 볼게요. 선택 1, 아이를 낳다. 그럼 선택 2는 뭘까요? 네, 아이를 안 낳다죠. 아이를 낳으면 어떤 문제점이 있을까요? 키우기 힘들 것 같죠? 네, 그럼 안 낳으면 또 어떤 문제점이 있을까요? 나이 들어서 외로울 것 같죠? 자, 그럼 한 문장으로 만들어 볼게요. 아이를 낳자니 키우기 힘들 것 같고 안 낳자니 나이 들어서 외로울 것 같고 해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那这句话的中文意思是说，生孩子吧，觉得很难养；不生吧，又觉得年纪大了会比较孤单，所以不知道该怎么办。 자, 계속해서 다음 선택도 볼게요. 아이만 유학 보내다. 아내까지 같이 보내다. 이렇게 두 가지 선택이 있네요. 그럼 아이만 유학 보내면 어떤 문제점이 있을까요? 네, 마음이 안 놓이죠? 그럼 아내까지 같이 보내면 또 어떤 문제점이 있을까요? 네, 내가 외로울 것 같죠? 자, 한 문장으로 만들어 볼게요. 아이만 유학 보내자니 마음이 안 놓이고 아내까지 보내자니 내가 외로울 것 같고 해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자, 여기에서 마음이 안 놓이다, 放不下心的意思。那这句话的中文意思是说，只把孩子送去留学吧，觉得放不下心；连妻子也一起送走吧，又觉得我会很孤独，所以不知道该怎么办。
자, 다음 마지막 선택을 볼게요. 어른을 모시고 살다. 다른 선택은 따로 사시게 하다. 어른을 모시고 살면 어떤 문제가 있을까요? 눈치를 보면서 살아야 하죠. 네, 그럼 따로 사시게 하면 또 어떤 문제점이 있을까요? 네, 자식으로서 도리가 아닌 것 같죠? 자, 한 문장으로 만들어 볼게요. 어른을 모시고 살자니 눈치를 보면서 살아야 하고 따로 사시게 하자니 자식으로서 도리가 아니고 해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여기에서 눈치를 보다, 察言观色的意思. 도리가 아니다.
不是道理，不符合常理的意思。
那这段话的中文意思是说，
和父母一起住，侍奉他们吧，觉得要察言观色；
让他们单独生活吧，
又觉得作为子女不是个道理。
所以不知道该怎么办。 자, 어때요? 여러분들도 다 이렇게 쓰셨죠? 그럼 두 문법을 같이 이용하여서 다음 연습 문제를 해볼게요.
다음 상황에 대해서
는 다기보다는 자니, 고, 자니, 고 해서를 사용해 보기와 같이 이야기해 봅시다. 세 가지 상황이 있네요.
상황 1은 대학교 졸업 후에 대학원 진학을 할지 취직을 할지 결정해야 하는 경우예요.
그럼 대화를 같이 볼까요? 대학교 졸업하고 뭘 할지 아직도 결정 못한 거야? 취직하기 싫은 거 아니야? 나는 어떻게 대답했죠? 취직하기 싫다기보다는 결정을 하기가 어려워서 말이야. 대학원에 가자니 학비가 비싸서 걱정이고 취직을 하자니 공부에 미련이 남아서. 자, 이렇게 여러분은 상황에 대해서 질문을 하고 그 상황들의 문제점을 정리하시면 돼요.
그럼 상황 2를 같이 볼게요.
외국인 애인과 결혼을 하고 싶은데 여러 가지 문제로 고민 중인 경우. 저는 이렇게 썼어요. 갑자기 헤어져야 할 것 같다니 그게 무슨 말이야. 마이클 씨랑 안 맞는 것 같아? 안 맞는다기보다는 외국인이라서 약간 문화 차이가 있어. 그리고 마이클 씨 고향으로 따라가자니 부모님께서 동의 안 하시고 우리나라에서 살자니 마이클에게 맞는 일이 없어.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
자, 상황 3은 이렇게 썼어요. 우정이라고만 생각했는데 사랑처럼 느껴지는 이성 문제로 고민 중인 경우. 저는 이렇게 썼어요. 그 친구가 남자로 느껴진다고? 그런데 뭐가 문제야? 그 친구는 널 안 좋아해? 안 좋아한다기보다는 오랜 시간 동안 친구로 지내와서 너무 편해버린 거지. 그런데 계속 친구로 지내자니 다른 사람에게 뺏길 것 같고, 고백하고 사귀자니 나중에 잘 안 되면 친구도 못할 것 같고, 머리가 아프네. 자, 여러분은 어떻게 쓰셨나요? 자, 오늘 수업에서는 는 다기보다는과 자니 고, 자니 고 해서에 대해서 배웠어요. 자, 여러분들은 이 두 문법을 이용하여 방금과 같이 대화나 문장을 만들 수 있어야 돼요. 아시겠죠?
我们来做个小练习吧。
자, 그럼 오늘의 문법 수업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 많았어요. 우리 다음 수업에서 또 만나요.